제가 생각하는 마케팅은 딱 이겁니다. 잘 팔리게 만들고 잘 사게 만드는 방법, 그것을 잘 하게 하는 방법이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려야 산다. 알려야 팔리고 알아야 산다. 마케팅을 플레이하라. 오늘은 알려야 산다 시리즈로 콘텐츠, 미디어, 모바일, 마케팅 중에서 마지막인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얼마 전 한 기업의 대표이사와 마케팅 총괄 임원 그리고 현업 담당자를 만났습니다. 그 기업의 신제품과 관련한 마케팅 컨설팅을 진행하게 되었던 거죠. 대표이사는 마케팅이라는 것을 광고와 홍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케팅 총괄 임원은 미디어 시스템을 통한 콘텐츠 마케팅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케팅 담당자는 교과서적인 마케팅에 대한 플랜과 전략 전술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이 세 분 모두 자사 상품에 대한 획기적이고 놀라운 상품이라는 데는 입을 모아 칭찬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런 모습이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현업에서 생각하고 있는 마케팅에 대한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기업은 그렇다 치더라도 중소기업은 마케팅에 대한 전문 인력도 시스템도 사업비도 많은 부분에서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기업은 마케팅에 대한 생각과 시스템은 어떨까요? 대기업의 마케팅팀은 마케팅 관리 감독자입니다. 마케팅 대행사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대행사에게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요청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한 수치를 보고받습니다. 그들만 알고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마케팅은 정말 어렵고 할 것도 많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는 분야일 수도 있습니다. 콘텐츠 마케팅과 모바일 마케팅, 미디어 디렉팅을 하고 있는 코드브레인 저에게도 때로는 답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답을 찾아내야 하는 것이 저의 일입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 년 동안 미디어 마케팅과 모바일 마케팅에 대한 업무 경험과 노하우, 현장에서 있었던 이야기들 간간히 하나씩 해보려고 합니다. 마케팅에 대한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 마케팅과 관련된 학계 개론에서는 상품, 서비스, 유통과 관련된 경영활동으로서 생산자가 소비자에게 유통시키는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케팅에서 말하는 유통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개념 정의를 해보면 마케팅 활동의 일환으로서 자사 제품, 서비스를 어떤 유통 경로상의 표적 시장이나 고객에게 제공할 것인가를 결정하고 시행 기회와 고객 가치 창출하는 일련의 활동이라고 정의합니다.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여러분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유통은 그 제품 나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어디서 사야 할까요? 라는 사람들이 제품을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판매망을 확보하고 그것을 관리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뭘 해도 마케팅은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콘텐츠 마케팅과 마케팅 컨설팅 등에 대한 내용을 쉽고 재미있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현직 마케터들은 다시 태어나면 마케팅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농담 아닌 농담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다양한 마케팅에 대한 히스토리와 마케팅에 대한 솔루션, 그리고 마케팅 전략과 전술에 대한 실제 사례들을 앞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마케팅은 딱 이겁니다. 잘 팔리게 만들고 잘 사게 만드는 방법, 그것을 잘 하게 하는 방법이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